임영웅이 돌아왔다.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 시청률 폭발적 상승. 한국 대중문화 지형도를 뒤흔들다. 지난 팔월 삼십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 파트 일은 전국 시청률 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단숨에 동시간대 예능 일 위를 차지했다. 불과 일주일 전보다 무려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한 수치다. 이 결과는 단순한 시청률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바로 임영웅이 등장하면 대중의 채널이 멈춘다 는 현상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다. 대중은 왜 임영웅에 열광할까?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로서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인간적인 서사와 팬덤의 감정을 절묘하게 연결시키는 힘을 갖고 있다. 이번 특집에서 그는 오프닝 곡으로 무지개, 레인보우를 선택하며 그동안 팬들과 함께 걸어온 희로애락의 시간을 색깔로 담아냈다. 이 한 곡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위로와 치유라는 키워드를 떠올렸고, 이는 눈에 보이는 시청률 수치로 직결되었다. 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에 다시 서는 것은 무려 오 년 만이다. 이천십구 년 고 송해 선생을 기리는 송해 가요제 특집 이후 처음이다. 그러나 이번 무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다. 임영웅은 제작진에게 먼저 특집을 제안하며 친구들과 함께 다채로운 무대를 만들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실제로 그가 직접 섭외한 출연진은 록밴드 노브레인, 싱어송라이터 이적, 천재 피아니스트 전종혁, 이 라인업만으로도 장르 파괴라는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트로트, 록, 발라드, 재즈가 한 무대에서 충돌하고 어우러지는 파격적 시도가 바로 임영웅의 구상이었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협업을 넘어 음악으로 세대를 잇고 장르의 벽을 허물자는 그의 철학을 드러낸 행보였다. 방송 직후 임영웅 불후의 명곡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석권했다. 동시에 무대 영상은 유튜브 음악 인기 영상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퍼져나갔다. 특히 해외 팬덤의 반응이 뜨거웠다. 미국, 일본, 동남아 팬들은 댓글창을 도배하며 이 무대는 K-트로트가 아니라 K-컬처 전체의 자랑이라 평가했다. 국내에서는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역시 국민가수 클래스, 영웅이 나오면 방송국도 들썩인다 는 글이 쏟아졌다. 임영웅 현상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그는 대리 경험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내 인생의 슬픔, 기쁨, 희망을 대리 체험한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시청자는 단순한 관객이 아닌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다. 바로 이 지점에서 대중은 강렬한 정서적 몰입을 경험하며 그 몰입이 시청률과 소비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또한 임영웅은 철저히 친근한 스타 이미지를 유지한다. 화려한 스타성과 동시에 소탈한 인간미를 드러내며 팬들은 그를 단순히 우상이 아닌 옆집 아들 같은 존재로 인식한다.
이러한 이중적 매력이 바로 임영웅 효과의 근원이다. 오는 구월 방영 예정인 임영웅과 친구들 파트 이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다. 방송 전부터 제작진은 파트 일보다 더 큰 감동이 준비되어 있다 고 예고했으며, 업계 관계자들은 시청률 팔 퍼센트 돌파도 가능하다 고 내다보고 있다. 더 나아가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은 임영웅의 글로벌 활동의 불씨가 될 가능성이 크다. 장르를 초월한 협업 무대는 해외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K뮤직의 새로운 패러다임이기 때문이다. 이번 불후의 명곡의 성공은 하나의 방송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한국 대중문화의 소비 패턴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준 사건이다. 한마디로 임영웅이 곧 시청률이라는 등식이 완성된 순간이었다. 그리고 대중은 그가 다음에 어떤 무대를 펼칠지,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 다시 한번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